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XRP고요. 오늘 날짜 11월 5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13시 47분이고요. 미국 시간 23시 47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3,352원, 전일 대비 0.8% 약간의 반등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3,379원, 저가는 3,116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좋습니다. 지금 업비트 기준 지금 거래대금 2위 달리고 있고요. 1위는 지금 비트코인 달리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지금 양봉 전환했고요. 솔라나 지금 뭐 도지코인 다 지금 이렇게 양봉 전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기대에 못 미치는 가격대입니다. 하지만 볼리저 밴드 하단을 돌파하면서 지금 약간 겹쳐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한 10원 정도 더 위에 있긴 하지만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예의주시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또 스웰에서 굉장한 이슈 나올 것이다 라는 예측들 많았지만 오늘은 아무 이슈 없이 지금 끝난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또 이제 이틀 진행하니까요. 마지막 피날레에 이슈 발표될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까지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단타는요, 카이트입니다. 카이트 지금 50% 넘는 상승률 보여줬다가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인데요. 요런 폭락장 속에서도 요렇게 지금 이렇게 폭등하는 이제 단타 코인들은 계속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이 바닥 부근에서 매수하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송 보시고 따라 하시는 거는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비추천이고요. 저희 공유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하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업비트 거래대금은 7조 들어와 있습니다. 전일 대비 66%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공포 구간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공포와 탐욕지수는 32로 공포 수준이고요. 지금 7조 들어와 있고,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 64.65 달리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7로 비트코인 시즌 떠 있고요. 지금 하락은 135개, 상승은 107개 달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금 약간의 메이저 코인들이 지금 이제 다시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고, 테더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뭐 다양한 코인들이 지금 이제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뭐 플라즈마, 에이다, 뭐 수이, 뭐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빠른 회복이 기대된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지금 저는 다양한 코인들 이더리움만 빼고 지금 다 수익 중입니다. 지금 카이트 제가 오늘 단타 추천드렸던 거 50% 넘는 수익률 저는 가져왔고요. 단 몇 시간 만에 이렇게 수익 챙겨갈 수 있다. 여러분들 요걸로 제가 용돈 만들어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xrp 이제 400%대로 다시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다 수익 중이고요. 지금 여러분들께 제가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이제 하고 있다라는 걸 증거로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만 해드리고 같이 매수를 안 한다면은 여러분들 대응해 줄 사람이 없고 손해만 보시잖아요. 하지만 저는 같이 투자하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24시간 공유방 통해서 대응해드리고 있고 대책해드리고 있고 플랜 짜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전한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매우 쉬워요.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제가 매일매일 추천드리는 단타와 급등으로 여러분들 용돈과 시드머니, 회복자금 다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데 아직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큰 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xrp 4위 달리고 있고요. 2.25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Average crypto RSI는 38.34로 아직도 과매도 구간을 달리고 있지만 이제 많은 이제 격차를 줄이고 이제 중립을 향해 잘 가고 있다. 그리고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지표인 만큼 여러분들 요거 지속적으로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공포와 탐욕 지수는 지금 20포인트로 지금 아직도 공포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도 25로 비트코인 시즌 배너 떠 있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60.1로 지금 큰 지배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하락폭을 줄이고 있고요. 비트코인 10만 2043달러 4.4% 하락하고 있고요. 이더리움 3,335달러 7.9% 하락하고 있습니다. BNB 949달러 3.9달러 떨어지고 있고요. 솔라나 157달러 4.6% 떨어지고 있습니다. xrp 2.25달러, 지금 3.85달러 떨어지고 있고요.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11월 수익률 지금 마이너스 10.7%로 조금 격차를 줄이고 있다. 아까는 10월하고 거의 비슷했잖아요. 이거 이제 격차를 조금씩 조금씩 줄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첫 번째 날 스웰에서는 아무 이슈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내일도 진행되기 때문에 기다려 보실 필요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13, 14, 16 이제 카나리 캐피탈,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이제 비트와이즈, 우리가 기대하던 ETF 출시 날짜가 어느 정도 아웃라인이 잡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기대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 볼린저 밴드 상단 2.7달러, 지금 중단 2.45달러, 현재 가격 2.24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단보다는 살짝 위에 있고요. 지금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RSI도 36.11로 나쁘지 않게 이제 과매도이지만 중립을 향해 잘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실시간 매수 지도 잠깐 보시면요. 지금 캐나다, 그리고 미국, 그리고 한국에서 지금 계속해서 공격적인 매수 들어오고 있고요. 일본도 마찬가지고 유럽에서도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최저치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매수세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매수세가 아까 새벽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진짜 매도만 거의 보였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매수세가 보여지는 만큼 시장의 회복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체적 규제, 월가 등 등에 업었다. 토큰화 시대 주도권 잡을까? 지금 xrp 향후 10년 동안 최대 30조 달러 규모의 금융시장 기회를 선점할 가능성이 제기되며 글로벌 자산 디지털화 흐름 속 핵심 인프라 자산으로 재조명되고 있으며 토큰화 시장 확대와 기관 채택, 리플의 인프라 확장이 맞물리며 XRP가 미래 금융 네트워크의 핵심 축으로 부상하고 있다는 분석이다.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가상자산 분석가 잭 레터는 부동산, 사모펀드, 채권, 원자재 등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이 2033년까지 12조에서 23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수 있으며 보수적으로 추산할 경우 향후 10년간 20조에서 30조 달러가 on-chain으로 이동할 수 있다라고 분석했고, XRP가 결제 역할로 잘 알려져 있지만 앞으로 핵심 가치는 기관급 디지털 자산 유동성 공급과 자산 연결 기능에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RWA죠. 이 RWA 실물 자산 토큰, 요게 조금 이제 좀 중요하다. 지금 뭐 XRP 레저 안에서는 지금 이미 국채, 미국 국채를 활용하고 있고 부동산도 곧 업그레이드가 된다라는 정보 있으니까요. 요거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미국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이 통과되면 기관이 XRP 기관 탈중앙 금융 생태계에 본격 진입할 것이라고 전망하며, 현재 투자자들의 XRP를 장기 보유하려는 경향이 강하지만 규제 명확화가 진행되면 기관 중심의 DeFi 확장이 촉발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XRP 지금 단기적으로 생각하실 게 아니라 장기적인 코인으로 장기 투자로 생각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비트루에서 흥미로운 XRP 뉴스 공개. XRP를 오랫동안 지원해온 것으로 알려진 대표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인 비트루는 적격 참가자에게 42만 XRP를 배포하는 대규모 프로모션 캠페인을 발표했다. 11월 13일 진행되는 이 이니셔티브는 거래, staking, 추천 기반 참여를 혼합하여 플랫폼에서 활동을 늘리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42만 XRP 획득 기회라는 제목의 이 이벤트는 신규 사용자와 기존 사용자 모두에게 XRP를 보상할 수 있는, 획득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제공하고 있다. 뭐 보유자산, staking, 그리고 비트루의 새로운 XRP launchpool에 참여하여 수익을 극대화하는 세 가지 주요 활동에 대한 보상을 획득할 것이고, 지금 뭐 많은 것들이 지금 이제 XRP 그리고 RLUSD에 지금 다양한 지금 이제 뭐 파생 상품이라고 하네요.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XRP 지금 이제 투자의 기회, 대중들의 투자의 기회가 더 넓어지고 있으니까요. 이제 가격은 이제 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XRP 레저 안에서도 지금 다양한 이제 뭐 이벤트들이 발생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런 거 미리 확인해 보시면서 투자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프랭클린 템플턴 XRP ETF 신청 진행, SEC 승인 임박 암시. 프랭클린 템플턴은 SEC에 제출한 S1 등록에서 8A 지연 조항을 삭제하여 현물 XRP ETF 신청을 진행했다. 이는 빠르면 이달 중 승인 및 출시를 앞두고 있음을 시사하며, 이러한 움직임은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ETF에 사용되는 전략과 일치하며 규제 대상 상품을 통해 투자자의 XRP 접근성을 확대하려고 한다. 지금 뭐 전략적 타이밍도 그렇고 지금 프랭클린 템플턴이 움직인다는 거는 굉장히 호재죠. 그리고 날짜도 나왔습니다. 13일은 카나리 캐피탈, 14일은 지금 프랭클린 템플턴, 16일은 비트와이즈 등 이렇게 지금 아웃라인인 출시 날짜 잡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지금 저가일 때 무조건 매수해 두시면서, 또 매수가는 제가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요거 예약 설정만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그리고 혹시나 해외 거주하시는 분들은 거주 지역과 이메일이나 카톡 아이디 알려주시면 제가 초대 가능합니다. 제출 눌러주시면 되고요.
지금 여러분들 초대 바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수익 많이 챙겨 가시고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용돈과 시드머니 그리고 여러분들 회복 자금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공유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김반장이었습니다.